여러분들 살면서 100% 아무 다른 사람의 어떤 눈치를 보지 않고 살아가는 거 쉽진 않죠. 어떤 직장 생활에서나 어떤 나보다 더 지위가 높은 사람들 사회생활 하려면 보는 건 맞죠. 근데 그런 상황 말고 심각하게 다른 사람들의 어떤 눈치를 보는 경우가 많죠. 눈치를 보는 이유가 뭐냐면 자신의 어떤 의견이나 어떤 자신의 생각을 내비쳤을 때 이거에 동조하지 않으면 어쩌나? 이거에 동의하지 않으면 어쩌나? 저 사람이 나와 다른 생각을 내비치면 어쩌나? 이런 생각을 먼저 미리 하기 때문이에요. 뭔가 어떤 사람과 어떤 대화를 할 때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그냥 은연중에 오늘 뭐 했어? 어디 갔다 왔어? 그냥 물어본 건데 이제 속으로 자기 생각을 먼저 덧대는 거예요. 내가 갔다 왔으면 뭐라고 하지? 내가 뭐 안 했으면 어떻게 뭐라고 할까? 미리 자기 생각을 사실에 투영을 해가지고 더 덧붙여가지고 고민을 일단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이 사람이 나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 미리 앞서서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저는 이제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일단 가보면 어떤 질문 시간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질문이 있는데도 다른 사람들이 많을 때는 질문을 못하고 강의가 끝나고 나면 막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죠. 손 들고 막 질문을 하려고 할 때 내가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왜 이런 저런 질문을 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도 한 거죠. 그리고 뭔가 손을 들었을 때 제가 뭔가 그분을 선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손을 들었을 때, 그럼 괜히 손 들었다가 다른 사람들이 그런 행동 하나하나까지 다 체크를 합니까? 여러분들 그 사람 행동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자기 혼자 이불킥하고, 혼자 밤에 가서 생각하고 이러기 때문에 잔상이 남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날에 있었던 어떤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 집에 가서 곱씹나요? 저 사람 아무개 A씨, 아무개 B씨, 오늘 저 행동했어, 오늘 턱 깨고 있었어, 뭐 질문 손 들었는데 선택도 당하지 못했어, 그런 생각을 하나요? 안 합니다. 자기 중심적이 되지 못하고 타인의 중심적이 되다 보니까 눈치를 계속 보고 사는 겁니다. 유튜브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런 콘텐츠를 올렸어. 내가 뭘 했어. 사람 반응이 안 좋으면 어떡하지? 나와 반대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모든 사람을 만족할 필요가 없어요. 살면서. 그럴 수도 없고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도 없고 만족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물론 미풍양속을 해야 하고 뭐 이런 것들, 당연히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심하고 눈치 볼 필요는 있는데, 자신의 어떤 의견, 어떤 생각 내비치는 거, 어떤 행동 내비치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표출을 하세요.
표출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모릅니다. 또 행사나 자기가 발표하거나 이럴 때 당연히 긴장을 하죠. 긴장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단련된 강사라도 큰 무대에 서거나 어떤 강의하기 전에는 할 수밖에 없어요. 티를 안 내는 것뿐이지 관리하는 것뿐입니다. 왜 이렇게 떨지? 나는 왜 이렇게 조바심 나지? 긴장하지? 자신을 탓하는 게 아니라 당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대신 인생은 정말 자기가 주인이잖아요. 자기 거, 자기 거니까 자기가 붙들 줄 알아야 돼요. 눈치 보느라고 어떤 선택을 흘려보내거나 누군가한테만 계속 줘버리고 자기는 손에 남는 게 없고 자신이 가져올 수 있어야 돼요. 뭔가 하려고 하는데 누가 하지마. 그거 뭐 해서 뭐해? 네, 알겠습니다. 이래버리면 다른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냥 말만 했을 뿐인데 거기에 동조를 하고 하지 않는다? 마음은 하고 싶은데? 그럼 그 사람 말 한마디에 내 인생권, 선택권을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선택권 자신이 가져야 됩니다. 사람들이 이거 좋아할까? 나를 좋아할까? 나를 싫어할까? 그거 생각하기 전에 뭘 해야 할지를 먼저 결정하세요. 그리고 나서 해보고 나서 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나 내가 말하는 걸 좋아하나 그리고 나서 가능성을 높여가는 거지, 미리부터 와 생각만 하다가 다 놓쳐버리고 눈치 보고 그러지 말고 일단 하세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이 도전하는 걸 보면서 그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손가락질하고 그럽니까? 그렇게 시간 많으세요? 시간 없습니다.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일거수일투족 따라다니면서 비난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뭐라고 삿대질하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철저하게 무시하세요. 당신의 인생, 여러분의 인생에서 별 영향가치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더 좀 선택권을 갖고 집중하고 일단 내가 최선이고 내가 최고다라는 생각을 가지세요. 그리고 나서 일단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평가를 듣는 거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다른 사람 눈치 때문에 시선 때문에 놓치지 마세요. 타인에 의해서 못했다, 타인에 의해서 안 했다, 누구를 탓할 겁니까? 네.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말고 일단 한번 계속 자신을 끌어올려 가지고 해보세요. 시간이 부족하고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1인 기업 공부를 같이 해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네이버 카페 오셔가지고 같이 다독이면서 공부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